로스앤젤레스의 거대한 공연장은 그날 밤 이상하리만큼 조용했다. 수천 개의 조명이 천천히 꺼지고 단 하나의 빛이 무대 중앙을 비추는 순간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이찬원의 이름이 불리는 그 찰나, 관객들은 숨을 죽였다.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동시에 터지며 축하의 함성이 터져나올 줄 알았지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다. 그는 마이크를 든 채 잠시 멈춰 서더니 천천히 그것을 내려놓았다. 전 세계의 시선이 그 한 사람에게 집중되었고 무대는 순식간에 정적 속으로 가라앉았다. 그가 왜 그 순간 말을 멈추었는지 아무도 알지 못했다. 통역사도, 진행자도, 심지어 함께 자리한 한국 취재진조차도 그 행동의 의미를 파악하지 못했다. 단 몇 초의 침묵이었지만 그 시간은 영원처럼 길게 느껴졌다. 객석의 조명이 그를 향해 쏟아지고 화면 속에는 그의 두 손이 떨리는 모습이 비쳤다. 눈빛은 흔들렸으나 얼굴에는 이상한 평온이 흘렀다. 마치 오래전부터 결심해온 순간을 마주한 사람처럼 그는 조용히 숨을 내쉬었다. 그의 앞에는 황금빛 트로피가 있었다. 그가 방금 받은 상은 한국 트로트 가수로서는 전례 없는 세계 무대의 신인상이었다. 누구나 환호성을 질렀을 그 자리에 이찬원은 대신 노래를 선택했다. 마이크를 내려놓은 손은 곧 트로피를 감싸 안았고 관객석을 바라보며 입술이 천천히 움직였다. 그때부터 모든 것은 음악으로 바뀌었다. 조용했던 공연장은 그의 첫 소절이 울리는 순간 완전히 달라졌다. 한국어 가사를 알아듣지 못하는 외국인들도 그 진심을 느끼며 숨을 죽였다. 조명이 흔들리고 객석 사이에서 누군가의 눈물이 반짝였다. 그 한순간 언어와 국경은 사라졌다. 그가 무대에서 마이크를 내려놓던 그 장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다. 그것은 수개월간 이어진 연습과 준비, 그리고 한 통의 전화에서 시작된 약속의 결실이었다. 지금부터 우리가 이야기할 것은 그날 밤 세상을 울린 이찬원의 그 조용한 결심에 관한 기록이다. 그의 음악이 어떻게 침묵 속에서 피어났는지, 그리고 왜 그 순간 전 세계가 함께 울 수밖에 없었는지, 이제 천천히 그 이야기를 따라가 본다. 그날의 무대가 있기까지 이찬원의 시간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세계적인 시상식 무대에 선다는 것은 누구에게나 영광이지만 그에게는 그것이 단순한 초대장이 아니었다. 낯선 땅에서 트로트를 부른다는 것, 그리고 전혀 다른 문화권의 청중 앞에서 자신의 진심을 전달해야 한다는 것은 새로운 도전이자 두려움이었다.
몇 달 전부터 그는 하루의 대부분을 연습실에서 보냈다. 노래 한 곡을 수십 번 반복했고 발음 하나에도 신경을 곤두세웠다. 음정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연습했고 목이 잠겨도 노래를 멈추지 않았다. 주변 스태프들은 그를 두고 완벽주의자라고 불렀다. 그러나 그에게 완벽은 무대 위의 기술이 아니라 노래를 통해 마음을 전하는 일에 가까웠다. 시상식을 앞둔 전날, 그는 호텔방에 홀로 앉아 어머니와 통화를 했다. 오랜 시간 동안 그를 지켜봐온 어머니는 아들의 목소리만 들어도 긴장과 설렘을 읽어낼 수 있었다. 그날도 어머니는 평소처럼 조용히 물었다. 잘 지내고 있니? 그 질문에 그는 한동안 대답하지 못했다. 그리고는 담담하게 말했다. 내일 무대는 나 혼자 서는 게 아니에요. 엄마와 팬들과 함께 서는 무대예요. 짧은 대화였지만 그 말에는 모든 것이 담겨 있었다. 어머니는 아무 말 없이 웃었고 전화기 너머로 숨죽인 울음이 전해졌다. 그날 밤 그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LA 위 불빛은 낯설고도 따뜻했다. 그는 조용히 노트에 몇 줄을 적었다. 감사하다는 말, 그리고 잊지 않겠다는 다짐이었다. 무대 리허설 당일, 작은 사건이 일어났다. 그의 마이크가 작동하지 않았던 것이다. 갑작스러운 정적에 스태프들이 허둥지둥 움직였지만 그는 오히려 미소를 지었다. 괜찮아요. 기다릴게요. 그 한마디가 긴장된 공기를 순식간에 풀어냈다. 그의 태도는 단지 침착함이 아니라 음악을 대하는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를 지켜보던 현지 엔지니어는 나중에 이렇게 말했다. 그가 노래를 부르기 전부터 이미 무대를 장악하고 있었다. 그리고 드디어 시상식의 밤이 찾아왔다. 객석은 가득 찼고 조명은 눈부셨다. 각국의 아티스트들이 차례로 호명될 때마다 환호성이 터졌고 카메라가 이리저리 움직였다. 그러나 이찬원의 이름이 불리자 공기가 달라졌다. 사회자가 천천히 봉투를 열었고 무대 뒤에서 대기하던 스태프의 숨소리마저 들릴 만큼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다음 순간 그의 이름이 울려 퍼졌다. 이찬원. 그 두 글자가 공중에 떠오르는 듯했다. 그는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섰다. 미소를 지었지만 손끝은 떨리고 있었다. 객석을 향해 고개를 숙이고 조심스레 무대 위로 올랐다. 트로피를 건네받을 때 그는 짧게 숨을 들이켰다. 빛이 반사된 트로피는 눈부셨고 그 순간만큼은 세상의 모든 소음이 사라진 듯했다. 사회자가 마이크를 내밀며 축하 인사를 건넸고 관객들은 박수를 보냈다. 그러나 그는 예상과 달리 짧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열었다.
그는 먼저 도움을 준 사람들에게 감사하다고 말했다. 그리고 몇 초간 말을 멈추더니 다시 마이크를 잡았다. 그러나 그때 손이 멈췄다. 그는 고개를 들어 관객석을 바라보았다. 눈앞에 펼쳐진 수많은 얼굴들, 그리고 한쪽 구석에서 흔들리는 태극기가 눈에 들어왔다. 그 순간 그의 표정이 바뀌었다. 무언가 결심한 듯 그는 조용히 마이크를 내려놓았다. 객석이 술렁였다. 통역사가 그 움직임을 따라잡지 못했고 카메라 감독이 급히 줌을 당겼다. 그리고 그가 말했다. 감사의 말을 노래로 전하고 싶습니다. 그 말과 함께 무대 위 음악이 바뀌었다. 그는 트로피를 두 손으로 품에 안은 채 첫 소절을 내뱉었다. 그 목소리는 떨렸지만 맑았다. 가사를 알아듣지 못하는 관객들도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다. 노래가 절반쯤 흘러가자 객석 뒤편에서 누군가가 울음을 터뜨렸다. 이어서 사람들은 천천히 일어나 박수를 쳤다. 손뼉소리와 함께 흘러나오는 노래는 하나의 장면처럼 기록되었다. 이 장면은 그날 시상식의 하이라이트가 되었고 방송사들은 반복해서 그 장면을 재생했다. 현장에 있던 미국 기자는 이렇게 썼다. 언어는 다르지만 진심은 통했다. 일본의 음악평론가는 그를 가리켜 전통과 현대를 잇는 다리라고 평가했다. 무대가 끝나자 그는 천천히 숨을 고르며 고개를 숙였다. 환호성은 멈추지 않았고 조명이 번쩍였다. 무대 뒤로 돌아온 그는 잠시 말을 잃었다. 스태프들이 달려와 그를 끌어안았고 누군가는 울었다. 그는 그들의 손을 잡으며 미소 지었다. 오늘은 정말 좋은 날이에요. 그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다. 이찬원이 호텔로 돌아온 것은 자정을 훌쩍 넘긴 뒤였다. 짐을 풀지도 않은 채 그는 창가에 앉아 도시의 불빛을 바라보았다. 몇 시간 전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부른 노래가 여전히 귓가에 맴돌았다. 그는 휴대전화를 꺼내 메시지를 하나 남겼다. 엄마, 무대는 우리 모두의 것이었어요. 짧은 문장이었지만 그 말은 그의 모든 마음을 담고 있었다. 그날 이후 전 세계의 음악 포털에는 그의 이름이 실시간 검색어로 올랐다. 수많은 기사들이 올라왔고 SNS에는 공연 영상을 공유하는 팬들의 글이 넘쳐났다. 어떤 이는 그를 가리켜 한국의 작은 기적이라 불렀고 또 어떤 이는 그가 보여준 건 노래가 아닌 마음의 언어라고 했다. 그는 그 반응을 조용히 받아들였다. 화려한 말 대신 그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되뇌었다. 노래는 사람의 마음을 연결하는 다리다. 그리고 그 다리는 언제나 진심으로 세워진다.
며칠 뒤 귀국길에서 기자가 물었다. 그 순간 왜 노래를 부르기로 했나요? 그는 잠시 웃더니 이렇게 답했다. 말로는 다 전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노래했어요. 그 한마디에 모든 것이 담겨 있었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차분했지만 그 안에는 확고한 신념이 있었다. 음악은 언어가 아니고 사람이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가수가 상을 받은 날의 일화로 끝나지 않았다. 그것은 한 장르가 세계를 향해 내디딘 첫걸음이었고 동시에 한 인간이 자신의 마음을 가장 진솔하게 드러낸 순간이었다. 무대 위에서 마이크를 내려놓았던 그 짧은 동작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선언이었다. 나는 진심으로 노래하겠다. 언어를 넘어 마음으로 닿겠다는 다짐이었다. 그날의 조명은 이미 꺼졌지만 그가 남긴 울림은 아직도 이어지고 있다. 사람들은 여전히 그 영상을 찾아보며 그 순간을 이야기한다. 어떤 이는 그를 보며 용기를 얻었다고 말했고 또 다른 이는 잊고 있던 노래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고 했다. 그의 노래가 끝난 뒤 객석에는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들려온 것은 울음이 아니라 숨이었다. 그 숨은 관객과 가수를 이어주는 새로운 리듬이 되었다. 그것은 화려한 멜로디보다도 더 강한 울림을 주었다. 그리고 그 울림은 지금도 누군가의 마음 한켠에서 조용히 살아 숨쉬고 있다. 시상식이 끝난 지 며칠이 지났지만 그날의 여운은 여전히 많은 이들의 마음을 흔들고 있었다. 수많은 무대가 화려한 조명 아래에서 사라져갔지만 이찬원이 마이크를 내려놓던 그 순간만은 아무리 시간이 흘러도 잊히지 않았다. 사람들은 그 장면을 다시 보고 또 보며 무언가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을 느꼈다고 했다. 그것은 단순한 감동이 아니라 한 인간이 음악으로 보여준 진심에 대한 공감이었다. 그날 밤 이후 그의 이름은 뉴스와 인터넷을 가득 채웠다. 해외 언론은 그를 진심의 목소리라고 불렀고 국내 팬들은 그를 통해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았다고 말했다. 하지만 정작 그는 조용했다. 화려한 찬사 대신 그는 일상의 속도로 돌아갔다. 인터뷰 요청을 받았지만 대부분 정중히 거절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진다. 무대에서 이미 다 말했어요. 그 말 한 줄이 그의 사람됨을 대신 설명했다. 그는 자신을 스타가 아닌 가수로, 화려한 무대가 아닌 사람의 마음속에서 노래하는 존재로 남기고 싶었다. 그리고 그날의 무대는 그 다짐이 어떻게 현실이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한 장면이었다. 세상은 그를 통해 음악이 언어를 넘어 감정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다시 배웠다. 어느 나라, 어느 세대든 마음을 울리는 진심은 통한다는 것을 그가 증명한 것이다.
늦은 밤, 귀국 후 첫 라디오 방송에 출연한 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그날의 무대는 제 인생의 선물 같았어요. 많은 분들이 함께 울고 웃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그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말 한마디마다 진심이 배어 있었다. 스튜디오의 불빛이 꺼지고 방송이 끝난 뒤에도 제작진은 한동안 자리를 떠나지 못했다고 한다. 그 조용한 울림이 그들의 가슴을 오래도록 붙잡았기 때문이다. 이제 누군가는 그날을 이렇게 기억한다. 마이크를 내려놓던 한 사람의 침묵이 세상을 울렸다고. 그리고 누군가는 그 침묵 속에서 자신이 잃어버린 용기를 되찾았다고 말한다. 어쩌면 음악이란 그런 것일지도 모른다. 화려한 박수 속에서 피어나는 것이 아니라 조용한 순간에 마음을 건드리는 힘. 이찬원은 그 힘을 믿었고 그 믿음은 현실이 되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다. 우리도 누군가의 마음을 울릴 수 있는 노래를 가지고 있을까? 언어가 다르고 방식이 달라도 진심은 결국 닿는 법이다. 그날의 무대가 그것을 증명했다. 그리고 그 진심은 지금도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 트롯뉴스룸이 전하는 이야기였다.